어제 하루도 믿음 안에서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유월 이십구일 새벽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 찬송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오늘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을 가르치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지성으로 준행하세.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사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사 장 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오늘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지요. 남편과 아내들에 대해서, 또 부모와 자녀들에 대해서, 또 상전과 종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크게 나누면 가정과 직장이라 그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제는 이제 교회 성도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또 성도들을 어떻게 섬겨야 될지 그런 말씀을 주셨지요. 서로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용납하고 오래 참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마음의 풍성히 거하도록 해라. 이 말씀이 주된 말씀이었지요. 이제 교회를 벗어나면 우리들에게 남는 것은 가정과 또 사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지요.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곳에서 우리 예수님을 주로 섬기고 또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참 중요하지요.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의 열매를 어디에서부터 먼저 맺어야 하는가? 교회 성도들을 사랑해야 되면 물론이고, 그럼 가정에서 아내와 남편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기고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당시의 가정 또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는 많이 삐뚤어져 있었습니다. 또 지금도 그러하지요. 하나님께서 원래 세우신 가정의 모습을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아담이 하와에게 그렇게 고백하고 섬겼지요. 그런데 죄 때문에 여러분 그것이 깨어졌습니다. 아내 하와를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떻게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고 섬겨야 될지 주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차별이 아닙니다. 주 안에서 마땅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질서이지요. 하나님께서 가정에 주신 질서입니다. 여러분, 아내가 남편보다 못한 존재가, 못한 존재라는 말이 결코 아니지요. 그 이어서, 뒤에 이어서 남편들에게 말하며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과거에는 여러분 그런 모습들이 참 많이 있었지요. 일방적인 관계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서 아내와 남편은 일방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관계입니다. 여러분, 이 섬김의 관계, 삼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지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고 순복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열등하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 아니지요. 그것이 삼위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 결정하신 결정이었고 섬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내들께서 남편들에게 순복하고 순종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정에 주신 질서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방법이라 할 수가 있겠지요. 여러분, 또 뿐만 아닙니다. 남편들 역시 아내를 사랑해야 되고 아내들을 괴롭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보다 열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의 말을 다 들어야 되는 부하와도 같은 존재로 아내들을 취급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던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달라진 부부의 관계입니다.
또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히 거하게 될 때 부부의 관계가 달라질 뿐만 아니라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달라지지요. 먼저 자녀들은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이치와 같은 것이지요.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며 순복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우리가 잘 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비들 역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자녀들이 왜 노여워합니까? 자기를 무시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일방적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폭력적으로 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녀를 더 사랑하고 공감하고 그렇게 섬겨야 합니다. 그것이 부모의 권위를 세우는 것이지요. 일방적인 권위를 세우는 것, 그 권위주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에게 잘 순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부모인 우리들이 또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고 존중하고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남은 관계가 있죠. 사회생활의 주종의 관계입니다. 상전과 노예와의 관계입니다. 당시 교회는 상전들도 있었고 노예들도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안에서는 형제로 그렇게 섬기고 살았겠죠. 그러나 사회에서는 자기가 섬겨야 될 상전이 있고 또 자기가 데리고 있는 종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종들에게 먼저 말씀하십니다. 상전을 주님 섬기듯이 섬기라는 것이지요. 또 뿐만 아니라 눈가림만 하여서 대충 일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상전을 섬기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해야 합니다. 그 상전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위에 주신 이 모든 권위들에게 우리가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이지요. 당시의 종들은 참 여러모로 힘든 삶을 살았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종들을 향하여서 자기에게 주어진 책무를 성실하게 잘 감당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오늘 사회생활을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말씀이지요.
회사에서 마지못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섬기듯이 그렇게 상전들을 섬기고 주어진 일들을 성실하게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성령께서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풍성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주님은 상전들에게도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어라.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당시의 종은 주인의 소유물이었지요. 그렇다고 해서 이 종을 함부로 아무렇게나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의와 공평을 베풀어라. 존중해라는 것이지요. 정의롭게 공평하게 사람을 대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늘에 상전이 계신다. 내 위에 참된 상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나도 종입니다. 이처럼 겸손하고 낮아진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종이나 상전이 없지요. 그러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높은 직급에 우리가 있을 수 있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밑에 있는 직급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할 것이 아니지요. 흔히 이야기하는 꼰대와도 같은 그런 모습으로 비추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참 존중하고 공평하게 정의롭게 대하고 그렇게 해서 밑에 있는 사람들을 잘 섬겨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 충만한 모습은 교회에서 멈춰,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만 성령 충만한 모습, 말씀이 마음속에 풍성히 거하는 자의 모습, 찬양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그렇게 감사하는 것이 교회에서만 멈춰서는 것이 아니지요. 가정에서, 부부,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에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서 이 성령 충만의 모습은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성령은 교회를 통해서 가정과 직장에게 또 흘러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터인 이 사회를, 이 세상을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섬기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요. 가정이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여러분 그렇게 서로를 잘 섬겨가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책무입니다. 이런 사회와 교회, 가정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고 또 교회가 필요한 겁니다.
교회는 교회 자체만을 위해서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은혜가 부어지면, 교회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 성령의 은혜를 누리면 그 은혜가 가정으로 흘러 들어가고 또 내가 섬기는 그 직장, 사회생활로 흘러 들어가게 되어서 이런 거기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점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신앙생활 잘못하면 가정과 사회생활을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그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결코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사명을 기억하고 주의 은혜로 가정과 직장을 더 잘 섬겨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직장과 사회생활을 향하여서 또 그렇게 흘러 들어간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우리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이 풍성히 거할 때에 교회 생활은 물론이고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 아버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새로워지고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도 새로워져서 세상과는 참 구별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내들은 남편을, 아내는 남편을 정말 순종하고 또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또 어, 괴롭게 하지 않는 피차간에 서로 섬기며 사랑하는 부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들로 자라게 해주시고 부모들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도록 함부로 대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사회생활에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상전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섬기듯이 성실하게 잘 섬기고 주어진 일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혹 상전이면은 하나님 아버지 공평과 정의로 아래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존귀하게 대하고 자기도 우리들도 우리의 상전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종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흘러넘쳐서 우리의 교회 생활과 가정생활과 사회와 직장생활이 참 새로워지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